안녕하십니까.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의존 자녀 스스로 서기 부모 훈련입니다. 좀 말이 길지요. 의존 자녀는 이해되시죠? 의존하는 자녀, 스스로 서기, 그리고 부모가 훈련한다. 이게 이제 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의존 자녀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성인이 됐어요. 뭐 십구 세 이상이면은 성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뭐 공부를 하거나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은 일을 해야 되겠죠. 근데 둘 다 안 해요. 그럼 뭘 하느냐? 뭐 병치레를 합니다. 무슨 병 때문에 뭐 머리가 아프다, 뭐 과거에 어떤 병을 앓고 있는데 지금도 그 병을 앓고 있다, 병치레를 합니다. 아니면은 우울증 또는 이것도 뭐 병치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신병, 뭐 하여튼 이런 병을 치료한다고 해요. 또 아니면은 그냥 병도 없어요. 그냥 보통 은둔형 외톨이라, 외톨이라 그러죠. 네, 그래서 그냥 집에만 있어요. 네, 집에 있으면서 어, 뭐 공부 안 하고 일 안 하는 거는 뭐 거의 당연하고, 아예, 어, 이 친구도 안 만나요. 모임도 없고, 또 이성도 사귀지도 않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우리말로 무의도식, 집에만 틀에 박혀 있고 최소한의 활동을 하고, 아, 이런 자녀를, 아, 의존 자녀라고 합니다. 자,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laughs> 속 터지겠습니까? 근데 의외로 굉장히 이런 자녀들이 많습니다. 네. 아, 과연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원인이 뭘까요? 네, 언뜻 생각하기에는 자녀가 원인이겠죠. 자녀의 병이 원인이겠죠. 또 아니면은, 어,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는 뭐 과거에 아, 상처를 받았다. 예를 들면은 이제 학교 시절에 뭐 왕따를 당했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학업에 실패를 했다든지, 하여튼 어떤 일로 해서 뭐 이렇게 폭력을 경험했다든지, 하여튼 이러한 그 과거의 상처가 원인일 수도 있고요. 원인이라고 이제 드러나기도 해요. 아니면은 부모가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는 이제 친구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그렇다. 네, 과거에 뭐 지금은 이제 친구 관계도 별로 없지만은 그래서 그렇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이게 이제 보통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원인입니다. 그런데 따져보면은 그 부모님한테 오히려 원인이 있어요. 네, 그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너는 공부만 해. 나머지는 내가 다 해줄게. 그래서 부모가 대신 해주기. 이게 원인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 그러니까 공부는 하는데 다른 거 할 줄을 몰라요. 다 부모가 대신 해줬으니까. 친구 만나는 것도 부모가 만나게 해주고, 밥 먹는 거, 옷 입는 거, 청소하는 거, 정리하는 거, 모든 걸 갖다 부모가 대신 해주면은 얘는 능력이 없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사실은 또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숨은 원인이 있어요. 네, 숨은 원인은 그 어떻게 생각하기에는 자녀가 나한테, 부모한테 의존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많은 경우에는 그 반대입니다. 부모가 자녀한테 의존을 해요. 그 의존이라는 게 조금 의미가 다르죠. 자녀가 부모한테 의존하는 것은 뭐 경제적, 물질적 이런 의존입니다. 네, 이런 의존이 더 크고, 부모가 자녀한테 의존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고요. 심리적인 의존입니다. 네, 그러니까 애가 문제가 있는 게 이게 이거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는 게 내 삶의 목적이 되는 부모들이 꽤 있다는 거죠. 그 문제가 있는 게 지속되는 것은 얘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 지속해야만 내 삶의 목적, 이게 존재가 이게 성립이 되는 거죠. 이게 숨은 원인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의 밑받침에는 아, 죄책감, 뭐 이런 것들이 깔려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표면상에 늘어나서는 이건 내가 잘못해서 이런 거다. 얘가 이런 거는 어, 내가 잘못해서, 과거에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거고, 그래서 내가 얘를 평생 책임져야 된다. 네, 이제 겉으로는 겉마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속마음은 알고 보면은 얘가 문제가 있고 얘가 나한테 매달리는 게 내 존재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상당히 속마음이기 때문에 예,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 있습니다. 자, 이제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의존하는 자녀를 스스로 서게 하려면은 이게 이 자녀를 이제 보통은 이제 자녀를 그러니까 스스로 서게 하려고 이 문제만 고치면은, 병을 고치면은, 또는 친구 관계를 고치면은, 또는 과거의 상처만 치유해 주면은 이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대부분은 아무 효과만 없고 얘는 약만 먹게 되죠. 계속 뭐 우울증이라든지 뭐 하여튼 정신병이라든지 이런 병명을 붙여서 약만 계속 먹고 계속 의존만 하게 됩니다. 자녀 입장에서 봐서는 이 변화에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야, 지금부터 좀 독립 좀 해봐라, 뭐 이런 방향으로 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겁내거나 소극적이거나 또 어떤 경우에는 반항적이기까지 합니다. 난 안 하겠다. 네? 예. 오히려 반항적이고 오히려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죠. 또 실제로 뭐 해보려 그러면은요, 변화를 그 스스로 설 만한 능력 자체가 없어요. 네, 있다고 하더라도 하도 안 써먹어가지고 지금은 쓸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능력도 없고 동기도 없고 이런 게 이제 자녀의 입장이 됩니다. 반면에 부모 입장은 어떻겠어요? 부모 입장은 오히려 그거보다는 훨씬 능동적이죠. 이렇게 갔다가는 평생 얘를 부모가 살아있을 때야 내가 부모가 해주겠지만 이제 정작 나이가 들어서 부모가 그렇게 해줄 수 없을 땐 또 어떡하나 이런 이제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부모는 이제 적극적이 되고 능동적이 되고 사실은 능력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능력도 있기 때문에 의존 자녀 스스로 서기는 애를 고치는 게 아니고요. 부모가 훈련을 해야 됩니다. 부모가 다르게 훈련하는 게 이 의존하는 자녀를 스스로 하게 하는 훈련이 되는 거죠.
아주 단순합니다. 네, 부모가, 그러니까 애를 바꿔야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 반대입니다. 부모가 바뀌면은요, 의존하는 사람은 반드시 바뀌게 돼 있어요. 우리 이제 사람 인자로 이런 걸 많이 인용을 하죠. 사람 인자. 네, 우리가 사람 인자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한자어로. 근데 얘가 이렇게 서 있는 거는 내가 이렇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서 있는 거거든요. 내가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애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러거나 내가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애가 이렇게 서게 되거든요. 근데 애보러 서라 그러면 안 서죠. 내가 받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인 내가 바꿔야 내 자녀도, 의존하는 내 자녀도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부모가 먼저라는 것, 아, 이제 이해되셨죠? 그런데 어떤 자녀는요, 동시에 훈련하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드물지만은. 네, 그러면 또 동시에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역시 부모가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부모 훈련. 네, 예, 일, 첫 번째는 뭘까요? 네, 첫 번째는 숨은 원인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내가, 내가 거꾸로 의존하고 있지 않은가? 또는 내가 아이의, 내 아이에 대해서 화가 난다든지, 또는 안타까워한다든지, 아니면은 애가 불안해할 때 같이 불안해한다든지, 이러면은 이미 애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있다면은 내 문제가 의존하는 내 자녀는 그대로 이게, 이게 옮겨가거든요. 그래서 나부터 내 건강 문제가 있다면은, 내가 마음이 편치 않다면은 나부터 치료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나부터 어, 이, 이 편안해지기, 그리고 나부터 내 자녀로부터 독립하기, 이게 첫 번째 훈련입니다. 이 자녀에 대해서는 궁극적으로는 이런 마음가짐이 되겠죠. 사랑하되 스스로 서게 한다. 우리가 이제 사랑한다, 나는 내 아이를 사랑한다, 이런 말을 누구나 하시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감정을 갖고 계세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사랑하는 건 마, 마찬가지예요. 근데 방법이 스스로 서게 하는 방법이죠. 자, 일단 그 스스로 서게 하기에 첫 번째는 나부터 해야 된다. 내가 행복하고 건강해야 된다. 이게 일 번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내 아이를, 내 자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입니다. 네, 현재, 그러니까 과거에 어찌됐든 간에 이런 말씀하는 부모가 많죠. 얘가 과거에는 총명했고 공부도 잘했는데 하여튼 뭐 때문에 지금은 이렇다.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다. 그러니까 볼 때만, 애마, 애를 볼 때만 해도 안타까움이 느껴지고 죄의식이 느껴진단 말이죠. 네, 이러면은 이게 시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시작은 뭐냐면은 과거는 이제 접어두시고 현재 내 아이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예, 그래서 거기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내가 어, 과거에 아이에 대한 아이 생각했던 생각이 뭐 이 정도라고 한다면은 지금이 이 정도란 말이에요. 아니면은 내가 어, 원하는 내 아이의 기준이 이 정도예요. 이러면 이만큼 부족하잖아요. 이러면 받아들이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걸 다 내려놓으시고 과거도 내려놓으시고 남도 내려놓으시고 아이의 현재부터 시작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자, 이게 받아들여진다면은 그 다음엔 쉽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아이가, 내 자녀가 문제 행동을 하잖아요. 뭐 그게 말이 됐던 무슨 행동이 됐던 아무것도 안 했던 게으름이 됐던 아니면은 뭐 화를 내던 아니면 빈둥거림이 됐던 어, 이런 이제 태도를 보이잖아요. 문제 행동, 문제 말, 문제 습관, 뭐 이거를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문제에 대해서는 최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아무 일 없는 듯이 문제라고 하지 마시고요. 뭐 난동을 쳐도 그냥 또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래서 문제 행동에 대해서는 전혀 반응을 크게 보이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충격도 받지 마세요. 이게 뭐 병이 심해졌다, 이게 고쳐지느냐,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라는 거죠. 반대로 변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말을 달리했다, 예, 스스로 서는 방향으로 했다, 아니면은 태도가 조금 달라졌다, 아니면은 행동이 좀 달라졌다, 예, 스스로 서는 방향으로. 그러면은 최대 반응을 하는 겁니다. 뭐 과잉 반응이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가 갓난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의존 자녀는 그 기본적인 그 대하는 방식이 갓난아기 대하는 방식으로 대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갓난아기가 뭐 한 발 일어서기만 해도, 앉기만 해도 우리가 크게 좋아하고 반기고 그러잖아요. 그 똑같은 방식이에요. 내 갓난을 생각하시면은 내 의존하는 자녀가 조금이라도 잘했다. 아, 그러면은 크게 반응하시고 칭찬하시고, 어, 우리 아들 또는 우리 딸이 이렇게 잘했네 라고 크게 반응을 하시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의존하는 자녀는 반드시 요구를 해요. 뭐 해달라, 뭐 돈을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이 요구가, 요구를 어떻게 들어주느냐, 안 들어주느냐가 굉장히 이, 에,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구에 대해서는 둘 중에 하나를 분명히 해야 돼요. Yes 또는 no. 그리고 한번 그걸 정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에, 일정해야 됩니다. 일관돼야 됩니다. 늘 일관돼야지 부모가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요. 그러면 내 의존하는 자녀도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그리고 귀신같이 알아요. 나를 이용해 먹는 방법을 애들은 오랫동안 나한테 의존하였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부모한테 얻어가는 방법은 기가 막히게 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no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네, 그것을 일관되게 하셔라. 네, 이게 이제 부모가 해야 될 훈련입니다. 에, 자녀가 응한다면은 자녀의 훈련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근데 응하지 않는 자녀를 억지로 이렇게 민다고 자녀가 아, 훈련하진 않는데요. 이제 자녀가 훈련을 원한다면은 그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일 번이 갖고 있는 병이 있다면은 완치 훈련을 해야 되겠죠. 완치 훈련은 제가 이, 이 시간을 통해서 뭐, 뭐 거의 모든 병들의 완치 훈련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완치 훈련. 아, 두 번째 훈련이 아, 기본 생활 능력 훈련입니다. 기본 생활 능력이라는 것은 뭐 누구나 하는 것들이죠. 스스로 하는 것들. 네, 스스로 옷 입고 스스로 자기 방 정도는 정리를 하고, 네, 스스로 밥을 챙겨 먹을 수 있고, 어, 어, 스스로 외출할 수 있고, 네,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죠. 스스로, 어, 사람과 대화할 수 있고, 네, 스스로 원한다면은 뭐 그게 학업이 되든 일을 할 수 있고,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죠. 그런 기본적인 생활 능력 훈련이, 예, 그 다음이 되겠죠. 아, 세 번째가 학업 또는 일 쉽게하기 훈련입니다. 하도 안 해봐가지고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 하려면은요 되게 힘들어요. <laughs> 네, 근데 우리 보통의 그 성인의 기준으로 봐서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것도 못해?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정작 당사자의 입장에 봐서는 그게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처음에는 굉장히 늦, 늦는데 이게, 이게 복리로 증가를 해요. 나중엔 기하급수적으로 이게 능력 훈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굉장히 빨리 원래 갖고 있던 능력을 갖다가 다시 보이거나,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네, 대부분은 갖고 있어요. 그걸 갖다가 어떤 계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거지, 사실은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게 굉장히 처음엔 더디더라도 나중에는 빨리 나타납니다. 네 번째 해야 될 게 관계 훈련이죠. 네, 그게 이제 워낙 혼자 있고 부모의 관계만 있다 보니까 부모를 떠난 관계가 굉장히 낯설고 힘들어해요. 그래서 새로 친구도 만나야 되고, 만약에 학교를 다시 다니기 시작한다면은 동료들하고 친구들의 관계도 새로 만들어야 되고, 또 일을 좀 시작한다면은 일에서 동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느냐. 네, 이런 관계를 다시 훈련해야 되겠죠. 이것도 처음엔 더딘데요. 자꾸 하다 보면은 굉장히 원래 갖고 있던 능력이 다시 나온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의존 자녀가 계속 나한테 의존하는 것은 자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부모인 나의 문제이죠. 그러니까 나부터 시작해서 자녀가 스스로 서기 훈련을 하면 됩니다. 본인이 직접 의지를 갖고 하면은 보통 삼 개월인데요. 네, 부모부터 시작하면은 보통은 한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네, 그래도 처음엔 지지부진해도 빨리 진행이 되니까요.
그동안에 지내왔던 시간을 생각하고 앞으로 또 계속 이렇게 보낼 거를 생각해 본다면은 육 개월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닐 겁니다. 어떻습니까? 계속 자녀를 의존하는 자녀로 둘 것인가? 아니면은 나부터 바뀌어서 이제는 스스로 설계를 할 것인가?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